만첩산중 늙은 범 살진 암캐를 물어다 놓고 에 어르고 노닌다. 아. 안녕하세요. 국악쌤 최지안입니다. 제비가 열심히 열심히 연습하시고 계시나요? 자, 오늘 또한 세 번째 시간이 되겠는데요. 자, 앞에 만첩산중 사 박으로 시작해서 육 박으로 하는 그 도드리 장단의 잡가, 십이 잡가의 또 명곡이라 할 수 있는 제비가 정말 열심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자, 복습 차원에서 어, 역시나 마찬가지로 먼저 번, 자, 처음과 두 번째 강의 연결해서 한번 쭉 저와 함께 불러보시고 그 다음 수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되셨죠? 만첩산중 늙은 범 살진 암캐를 물어다 놓고 에. 네, 여기까지 하셨습니다. 어, 붙여놓으니까 그래도 어느 정도 웬만큼 배우신 것 같죠? 자, 에까지 첫 박에서 삼 박까지 연결되는 에까지 하셨습니다. 연결해서 어르, 자, 사 박부터 오 박이 어르, 어, 연결해서 바로 음이 올라가 주시는 거예요. 두 음이 있죠? 어, 어, 들리시나요? 어, 이렇게 올려놓고 르고 빨리 갔다 오셔야 돼요. 어, 르, 어, 첫 박에서는 어, 어, 올라가시고 두 번째 박에서는 르 하시고 코, 육박에서 코 하고 어, 이렇게 흔들어 주시는 거예요. 어, 바쁘시죠? 자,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. 자, 저와 함께 어, 르, 고. 자, 이 음 중요합니다. 자, 꼭 그 음을 지나가셔야 돼요. 자, 대신에 정확하게 지나가셔야지 미끄러지시면 안 돼요. 어, 르, 고. 찍을 때 어, 어, 저와 함께 해보실까요? 어, 좀 예쁘게 어, 되셨나요? 어, 르, 고 연결해서 노니 노니 팔이 따라가는 그 순간처럼 같이 음이 가는 어, 그런 느낌을 한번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노니 이 이렇게 가거든요. 노니 도레미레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거든요. 음정이 노니 되시나요? 자, 장단이 중요합니다. 박을 꼭 무릎 장단을 같이 치시면서 무릎 장단이 즉 장구 장단이 되기 때문에 꼭 장단을 같이 치시면서 연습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노래 따로 장단 따로 절대 못 치세요. 되게 어려워하시더라고요. 도니 시작! 도니 내려오셨죠? 이 거기서 인 요렇게 또 내려오시는 거예요. 인. 자, 근데 여기서 숨어있는 음이 있어요. 인, 인, 인 이렇게 발음이 발음이 마무리되면서 인 이렇게 되시는 거예요. 도니 아, 요렇게 되시는 거거든요. 음. 노니 하셨죠? 인 그대 놓고 다, 다까지 오박까지 끌어주시고 아, 아, 시작. 아, 다, 아, 요렇게 되시는 거예요. 자, 근데 여기 사이에 다 하고 살짝 도둑숨이 있으면 여기 숨어 있는 거예요. 육박 치기 직전에 다 보셨어요? 요거 요때 쉬시는 거예요. 꼭 쉬어주셔야 돼요. 자, 오닌 다, 아, 되셨나요? 자, 에 하고 어르고. 자, 에부터 한번 같이 시작. 에 하고 어르고 되셨죠? 그 다음 노닌 다, 아, 노닌다. 한 번만 더 해볼까요? 시작. 노닌 다, 아. 제비가가 되게 멋스러운데 이 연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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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과 박 사이의 연결 연결 조금 많이 어려우실 거예요. 그래도 정말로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시는 제비가이기 때문에 열심히 열심히 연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배운 부분 한번 저와 함께 쭉 불러보시고 마무리 짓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. 자, 어르고 노닌다. 시작! 어르고 노닌다.
아. 저도 시작하니까 첫 박부터 치게 되는 그 습관이 있는데 어르고가 사박부터입니다. 자, 에 여기부터 첫 박이에요. 꼭 그 박자 순서를 어, 이해하시면서 열심히 열심히 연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국악이 교과목이 되는 그 순간까지 국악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